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랜만입니다. 오랜만에 한 박스 들고 왔습니다. 이게 참 너무 오랜만에 라서 뭐, 뭐라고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일단 일본판 double blaze 한 박스입니다. 더블 블레이즈의 메인인 레시라무와 리자몽 tag team이 일러스트인데, 요게 이제 일본에서는 나름 히트를 친 tag team 카드죠. 그래서 불타입이 흥했었다고 하는데, 지금 뭐 요새 제가 너무 늦게 박스를 까다 보니까 이미 또 메타가 변하고 있습니다. 자, 열다섯 팩씩 들어있는 카드 박스를 꺼내고 예쁘게 다시 접어놓고, 자, 벌써 열 번째 팩이네요. 열 번째 팩. 차근차근히 늘 그렇듯이 뜯어봅시다. 저번에 팩 뜯다가 카드를 잘라먹은 경험이 있어가지고 좀 무섭네요. 가디, 나옹, 어, 잠만본데 제가 갖고 싶던 카드입니다. 카나헤이라는 일러스트가 그린 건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짠.
얘는 도대체 오토포커스를 어떻게 잡는 걸까요? 아무튼 귀여운 잠만보, 두두 발챙이, 베루키 팍팍 까보겠습니다. 잘 털어서. 아, 무서워라. 무마, 여불, 에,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 페르시온, 특성이 있는 페르시온이고, 아, 에스알이 나와버렸네요. 괴룡몬과 마샤도 지엑스입니다. 안돼. 개인적으로는 레시라무 리자몽 카드를 뽑고 싶었는데 이건 제록이네요. 포켓몬 애호가 클럽. 반짝이는 건 랜드로스였습니다. 그리고 폴리곤 이상의, 아니지, 이거 냄새? 냄새 꼬였나요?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그냥 폴리곤도 있고요. 고스트, 고스트. 너무 초반에 이게 윈디겠죠 아마? 레더랑 닥트리, 아니 두두 진화요. 어, 두파팡, 이상한 사탕. 두파팡이 아마 일반 카드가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확인해 보겠습니다. 나중에. 반짝이는 아, 라플레시아. 라플레시아도 특성이 뭔가 요새 너무 카드 공부를 안 했더니 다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.
이쁜 카드들 위주로. 화강돌. 음, 폴리곤이 또 다른 모습입니다. 제가 홀로 카드는 다 뺀 게 맞겠죠? 어, 디그다. 고스. 잘, 얘도 기억이 안 나네. 아, 다 까먹었습니다. 다 까먹었어. 폴리곤 투 또 나왔고, 용접공. 어, 반짝이는 카드는 과연 페르시온 지엑스입니다. 닥트리오가 나왔네요. 벌써 열다섯 팩은 깠고, 나머지 열다섯 팩 뮤츠. 되게 잘생기게 잘 나왔네요. 뮤츠 카드. 그리고 고스 라인에서 팬텀도 수록이 됐으면 나오면 좋겠는데, 주주, 푸크린, 뮤, 팬텀 나왔네요. 아이고, 삼각대를 팔로 쳤습니다. 어우, 난천 티알 좀 괜찮네요. 로켓단입니다. 로켓단. 옛날 pokemon 보던 때가 생각나네요. 그때 저기 아보랑 또가스가 로켓단 애들이 가지고 있는 포켓몬이었는데, 중간에 진화하고 그 다음에 뭐 보내주고 그러면서 지금이 아마 썬문에서는 마자용하고 저기 이분곰하고 음, 또 귀여운 잠만보 나왔습니다. 짜자잔. 도도가스 또 나왔네요. 특성 과연 저 뭐야, 돈크로우 지엑스.
트레이너스. 진짜 일본 팩을 뜯으면서 드는 느낌은 한 박스에 정말 골고루 나온다. 뭔가 이렇게 한 종류씩 나오는 느낌이랄까요. 그리고 한 박에 에스알이 무조건 확정이라서 좀 나름 뜬 맛이 있죠. 자, 어, 뚜벅초 다른 일러스트입니다. 하이퍼볼은 또 제록이네요. 어? 지엑스 세 장째. 어, 어, 이름이 아마 엘풍이었던 것 같은데. 냄새꼬 비주기도 나왔네요. 비주기. 어? 아, 이럴 수가? 원래 이런가? 어, 기분이 매우 좋아지는데요. 한 박스인데 에이치알, 알알 두 장, 거기다가 에스알에 티알 한 장까지. 원래 이렇게 고레어도가 두 개씩이나 나오는 건지는 잘 몰랐는데 아무튼 득템한 기분입니다. 우리나라에도 더블 블레이즈가 정발되기를 기다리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